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슌글방글 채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컨텐츠는 프리다이빙 제품을 소개하는 건데,
브랑키아 제품입니다.
맞아요. one brand 제품 리뷰예요. 이제 제 옆에 계신 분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프리다이빙 강사 자격증을 따게 된 이슬 강사라고 합니다.
오! 신상 강사예요. 신상 강사.
맞아요. 이제 한 2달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 생각하셨을 때 가장 프리다이빙 할 때 중요한 그런 제품이 있는지, 뭐 그런 장비가 있는지 이런 걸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처음에 프리다이빙을 시작할 때 이 마스크랑 스노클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스노클랑 마스크들은 되게 좀 저렴한 제품들이 많아서 물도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압착같이 막 착착 붙을 수도 있어요. 압착이 어떤 건지 수연님 혹시 아시나요?
압착은 내가 어쨌든 숨을 참으면서 프리다이빙을 하면 숨이 부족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나도 모르게 마스크 안에 있는 공기를 코로 마신단 말이에요. 그때 이 마스크가 치악 달라붙으면서 이게 이렇게 멍이 들 수도 있고 눈에 실핏줄이 터질 수도 있고 약간 그렇게 압착되는 걸 얘기합니다.
맞아요. 압착되는 게 마스크 압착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좀 저희 브랑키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 어떨까.
네.
브랑키아는 한국 브랜드예요. 그래서 한국에서 직접 개발하고 디자인하는 제품들도 있고, 프리다이빙 강사님들께서 만드신 브랜드이기 때문에 프리다이버에게 어떤 제품이 더 효율적일까, 어떤 게 더 좋을까를 계속 고민을 하고 만드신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더 프리다이빙 전문 브랜드라는 이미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여기 만드신 대표님이 디자인만 20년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같은 동기분들은 포르쉐 이런 비싼 차들을 많이들 디자인하시는데 브랑키아를 위해서 엄청 달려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라틴어로 브랑키아란 말이 아가미래요. 숨을 쉬는 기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뭔가 브랑키아 했을 때 사실 무슨 뜻일까 했는데 그게 아가미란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뭔가 프리다이버에게 아가미가 있으면 좋겠다, 나도 물고기처럼 숨 쉬고 싶다 이렇게 항상 말들을 하는데 이 브랑키아를 같이 이렇게 사용하면 뭔가 더 프리다이빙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맞아요. 네.
그럼 저희 이번에는 써본 제품이나 좀 써보고 싶었던 브랑키아 제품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그래서 이슬쌤이 써본 제품들은 뭐가 있나요? 브랑키아에서.
저는 일단 이 마스크도 써봤고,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은 이 넥 에이드 제품이에요.
직접 가져오셨네요.
맞아요. 이거는 실제로 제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브랑키아 1.5kg짜리 넥 웨이트입니다.
저는 이것도 있고 1.2kg짜리 화이트 색상도 있는데 번갈아 가면서 많이 사용해요.
그리고 저희 둘 다 써본 게 이 스노클인데 이 스노클이 양성부력 스노클이에요. 제가 그 전에 쇼츠를 찍은 적도 있었는데 이거는 바다나 물 속에서 깊은 데서 이렇게 놓치거나 이렇게 최종호흡 같은 거 하고 이렇게 뺄 때도 바다에 떠오르는 양성부력 스노클이에요.
한번 꺼내볼게요.
그리고 이게 마우스피스가 다 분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위생적이고 색상도 스노클 이 대도 네 가지고 이 마우스피스도 네 가지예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색깔대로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저도 이 스노클 써봤는데 올해 초에 보홀 트레이닝을 갔는데 저랑 같이 하는 버디님께서 스노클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내 스노클 어딨지? 내 스노클 어딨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딱 제 눈앞에 이게 둥둥둥 떠다니고 있더라고요.
어머머머머.
그래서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딱 했죠. 그때 이제 용왕님한테 바칠 뻔했던 스노클을 또 제가 구했죠.
욕무럭했네요.
맞아요. 마우스피스가 이렇게 분리가 되다 보니까 교육할 때 이제 스노클이나 마스크는 저희가 대여를 해드리고 하잖아요. 그럴 때 요거를 여러 개를 구비해놓고 소독을 번갈아 하면서 쓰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그런 교육생분들이 다 같이 쓰더라도 조금 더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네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 마스크 써봤고 넥 웨이트 쓰고 있고 이 핀백 쓰고 있습니다. 이 핀백을 좀 볼까요? 이렇게 딱 핀만 넣을 수 있는 핀백인데요. 이렇게 핀이 들어갈 때 이렇게 두 개니까 꾸깃꾸깃하지 않게 이렇게 보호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다가 이걸 씌우고 이 안에다 쑥 넣어주는 그런 형태인데, 이게 저희가 기내 반입을 할 수 있는 그런 항공사별로 다 규정이 다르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롱핀에 대한 따로 규정이 없고 규격만 정해져 있는 데서는 요런 핀백을 갖고 들어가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방 사이즈로만 측정을 하기 때문에 기내용뿐만 아니라 풀장 갈 때도 핀만 들어가는 가방 들고 다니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다닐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투어 갔을 때 배 타고 이동하기 전에 요런 데 핀 넣고 이제 스노클 넣고 마스크 넣고 이렇게 간편하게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얘가 되게 폭신폭신하고 메쉬 소재라 물에도 잘 말라요.
스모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오, 네.
요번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네.
요번에 브랑키아에서 신상으로 맞아요.
엄청 얇다. 왜 이렇게 가벼워요?
완전 흐물흐물하죠? 한번 까서 보여드릴까요? 요건 또 리미티드 에디션이라고 하더라고요.
엄청 가벼워요.
이게 완전 훌렁훌렁.
완전 완전 훌렁훌렁거리죠.
네.
그래서 저는 요거를 딱 처음 봤을 때 아, 너무 이쁘다. 이건 내돈내산 해야겠다 해서 바로 브랑키아에 주문을 했거든요. 이렇게 만져보시면은 엄청 얇아요. 그래서 되게 잘 찢어질 것 같잖아요.
그러네? 네.
근데 우리 인스타나 유튜브 영상 같은 거 보면은 막 선생님들이 이렇게 맞아요.
수모 레스큐 하는 거 영상.
수모 레스큐 하는 영상 많잖아요. 이게 진짜 견고해서 잘 찢어지지도 않고 엄청 잘 드러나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브랑키아 이제 직원분들께도 여쭤봤는데 프리다이버들은 사실 1시간 수모를 쓰는 게 아니라 기본 두세 시간을 쓰고 강사님들 같은 경우는 막 두 타임, 세 타임 하시면 막 6시간, 9시간 수모를 쓰시잖아요. 근데 이게 실리콘 수모가 계속 여기를 압박하고 딱 잡아주는 거다 보니까 두통이 올 때가 있어요. 장시간 동안 수모를 착용해야 되는 프리다이버들을 위해 만들어진 수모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되게 신축성도 좋고 얇아서 오랫동안 쓰고 있어도 편안하게 쓸 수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둘 다 머리숱 정말 많고 또 길잖아요.
네.
제가 진짜 머리숱 망망부자거든요. 그래서 막 일부러 대두 수모 이런 거 막 검색해서 쓰고 그래요.
긴 머리용.
맞아요, 맞아요. 잠깐 펀다용으로 쓸 거는 뭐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는데 좀 3시간 동안 트레이닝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교육을 한다거나 할 때는 오래 쓰고 있으면 머리가 너무 아파요.
맞아요.
중간에 나가서 진통제 먹고 오고 막 그러고 싶을 정도로 아프고 그래서 막 맨날 벗고 그러거든요.
맞아요.
근데 얘는 머리도 숱이 많고 다 들어가고 아픈 게 일단 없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이번에는 저희 넥 웨이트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냉.
넥 웨이트요.
<laughs> 냉.
넥 웨이트가 아닌 넥 웨이트입니다.
냉.
<laughs> 잘했어요.
짜라란. 오. 이슬쌤은 평소에 허리 웨이트를 많이 하세요?
네.
아니면 넥 웨이트를 많이 하세요?
저는 어느 다이빙을 하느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위아래 분할되면 더 좋긴 하지만은 인도어 트레이닝이나 아니면 수심 다이빙 할 때 저는 넥 웨이트 하는 걸 되게 선호하는 편이에요.
네. 지금 저희 갖고 있는 건 두 가지 색상인데 색상이 망고, 퍼플, 블루 이렇게 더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 화면 안 보이는데 노무라 선생님이 또 계시는데 노무라 쌤은 좀 허리
저기 계십니다.
네.
웨이트를 많이 하시잖아요.
네.
그런 좀 다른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저는 넥 웨이트보다는 허리 웨이트가 더 편해요. 그러니까 넥 웨이트를 하고 예를 들어서 수심을 내려온다 하면은 이 헐렁한 부분이 목을 이거 저 턱을 쳐요. 턱까지 내려오는 그런 상황이 많았어서 저는 무조건 그냥 허리 웨이트를 하는 편이에요.
맞아. 그래서 이게 완전 사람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이게 허리 웨이트를 했을 때 제가 이게 잘 착용을 못한 건지 아니면 조금 너무 이렇게 어색해서 그런 건지 이렇게 수심을 탈 때 허리 웨이트가 여기까지 걸칠 때도 있었고, 네.
맞아요. 그건 너무 배 쪽으로 착용해서 그럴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게 계속 골반, 엉덩이에 착용을 하는 게 뭔가 너무 어색하니까 여기가 더 신경 쓰이고 막 불편한 거예요.
불편하죠. 맞아요.
그리고 스프링 슈트 입고 했을 때는 맨살에다가 이걸 하니까 네, 엉덩이가 막 그런 거예요.
찡겨요. 너무 아파. 와.
그래서 아, 너무 불편하다 불편하다 이랬는데, 그래서 좀 넥 웨이트를 선택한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여자분들은 좀 스프링 슈트를 많이 입으시다 보니까.
그리고 사실 아까 노무라 강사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목 쪽이 헐렁헐렁 거린다고 하셨는데 저희 브랑키아 제품은 여기 다 버클이 있어가지고 목 사이즈에 맞게 조이거나 늘릴 수가 있어요.
맞아요. 이렇게 해서 또 쪼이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처음에 오면 좀 이렇게 크게 오거나 하면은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이거 운동도 되겠는데요? <laughs>
프리다이빙 하기 전에 힘 빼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처음에 착용할 땐 좀 벌리셔서 착용하시고 그 다음 이 부분을 조금 자기 목 사이즈 둘레에 맞게 조금 조여주세요. 그리고 밑에 버클을 딱 착용을 하고 보면은 이렇게 헐렁헐렁 하잖아요.
네.
그래서 아까 노무라 강사님이 말씀하셨던 게 이렇게 흔들리거나 아니면은 턱을 친다 라고 말씀하셨을 거예요.
턱을 친다.
그러면은 살짝 더 조여주시고 그리고 착용하기 전에 여기 버클 부분으로 목 사이즈에 맞게 조금 조여주시면은 그쵸.
버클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네요.
여기 부분에 이렇게 조이고 늘릴 수 있는 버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자기 목 둘레에 알맞게 줄이시거나 아니면 늘리시고 그렇게 다이빙 하시면 되게 좋습니다.
저는 저 브랑키아 버클 부분이 되게 편했던 게 뭐냐면은 보통 우리가 버클이라 하면은 위아래 양쪽으로 동시에 눌러서
맞아, 이렇게 눌러서.
맞아요, 맞아요.
하는 건데 저거는 앞으로 그냥 쭉 누르면 그냥 바로 풀어져요.
맞아요.
아, 여기가 있어서.
그렇다고, 네.
네, 그 버클 부분이 저는 되게 편했어요.
이렇게. 근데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빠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러네, 전혀 그런 적은 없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 브랑키아 모자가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 사실.
저 완전 블랙 성애자인 거 아시죠?
그래서 진짜 갖고 싶었는데 제가 이제 이걸 스폴스에서 진짜 사 마라 사 마라 사 마라 진짜 그 브랑키아 부스를 엄청 돌아다녔는데, 네.
그래서 저랑 같이 있었잖아요. 계속 한 시간 동안 고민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이 모자를 브랑키아에서 보내주셨습니다.
와.
제 지갑을 지켜주셨는데요.
저도 한번 써볼까요?
네.
됐어?
제가 스포에스에서 산 핀 스타킹이 있는데 그게 이런 삭스를 신었을 때도 좀 불편하신 분들한테 진짜 추천을 하는 게 완전 그냥 우리 그 여자분들 신는 그런 팬티 스타킹, 반 스타킹 재질 있잖아요.
네.
그 비슷한 재질인데 그거를 딱 신고 핀을 쑥 신었을 때 진짜 편하더라고요. 제가 아직 핀이 제 발에 이렇게 딱 맞지 않아서 뒤꿈치가 좀 까지는 편이라 무조건 삭스를 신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제 발 자체가 조금 피부가 연한 건지 오랫동안 이제 물에 불은 채로 있으면 막 여기 발가락 이 부분이 막 까지는 거예요.
맞아요. 그리고 살짝만 닿아도 엄청 크게 다치고 그래요.
맞아요. 그래서 이 발을 보호하는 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 또 얇고 쫀쫀하기 때문에 금방 마르고 막 2mm, 3mm 삭스가 불편했던 분들은 그 핀 스타킹 쓰셔서 신는 거 <laughs> 좀 추천합니다.
추천드려요.
추천드려요. 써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색깔은 흰색, 검정색, 살색 세 가지 있습니다.
요 마스크 보면 일단 플라스틱 마스크예요.
네, 맞아요.
그리고 스커트 부분 만져보시면은 다른 타사 제품들과 다르게 되게 부드럽고 얼굴에 밀착도 되게 잘 돼요. 제가 써본 결과 일단 이렇게 쓰면은 여기 피부랑 밀착이 쫙 돼가지고 물도 안으로 안 들어오고 스커트 부분도 되게 짧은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정말 만족하고 많이 썼어요.
다른 플라스틱 제품들을 봤을 때 이 플라스틱 시야 부분이 있는 데가 있는데 이 부분이 여기까지 있더라고요.
아, 옆으로? 네네, 막 되게 길게 있어요.
네, 이렇게 그런 거는 이렇게 있다 옆으로 돌면 여기가 왜곡이 되게 심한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어지럼증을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브랑키아 마스크 썼을 때 그렇게 어지럽다는 느낌은 따로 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리 마스크 쓰시다가 플라스틱 마스크로 넘어오신 분들은 어지러워서 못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남자친구인 노무라 강사님은 유리 마스크를 항상 쓰시거든요. 그러다 이번에 이 신상을 써보셨는데 왜곡이 하나도 없어서 어지럽다고 하시질 않으셨어요.
맞아요. 그래서 유리를 자주 쓰시던 분들이 좀 이런 용적률 때문에 플라스틱으로 바꾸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이게 용적률이 되게 적은 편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압착에도 좀 강할 것 같고 요거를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플라스틱 마스크 어디 거 쓰지?
아무래도 네.
할 때. 그래서 저희가 사용해본 제품들은 좀 많이 소개를 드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용을 안 해본 제품은 이렇게 3개 있는데요.
네.
제가 앰버서더가 되기 전부터 브랑키아 제품들을 너무 많이 <laughs> 써봤기 때문에 이렇게 또 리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게 너무 감사한데
저도 브랑키아 삭스 있어요, 집에.
삭스도 색깔이 되게 특이하네요.
살짝 화이트인데 실버 화이트 같은 느낌?
네.
이건 속삭스, 그리고 이건 롱 삭스입니다.
근데 여기가 완전히 이 미끄럼 방지가 <laughs> 진짜 제대로 돼 있네요. 물고기 비늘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신고 우리 바다 다이빙 나갔을 때나 아니면은 이제 풀장에 갔으면 되게 바닥이 미끄럽잖아요.
맞아요.
그럼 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으면은 넘어질 위험도 적고 중심 잡기 좋죠.
미끄러져요. 오.
배에서.
여기가 이렇게 재질이 다르네요.
네.
앞에랑.
여기 살짝 메쉬인가 봐요. 물 잘 빠질 수 있게.
오, 좋다. 여기 뒤꿈치랑 맞아요.
뒤꿈치랑. 네.
손에 한번 신어볼까요?
오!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laughs> 이 미끄럼 방지랑 살짝 하이파이브 할 때도 살짝 이렇게.
붙어요.
<laughs>
떨어져!
안 미끄러지는데.
안 비벼져.
아니, 보이시나요? 때도 밀 수 있는.
안 비벼져요.
진짜. 이거 보면은 끈끈해요.
네.
절대 미끄러울 수 없는?
안 비벼져요.
살짝 빨판 상어, 빨판 같은 느낌.
네. 그래서 이거 쓰고 한번 박수를 쳐볼까요?
물개 같아요.
<laughs> 했을 때 소리가 너무 착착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 봤던 삭스들 중에서 이 미끄럼 방지가 제일 진짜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안 비벼져. 맞아요.
견고해요.
견고함.
고급스러워.
잘 안 떼져요.
되게 고급스럽고 약간 끈적?
원래 보통 저런 삭스들 신다 보면은 저 밑에 미끄럼 방지 패드가 그냥 튀어나와
그냥 돌 오도로도 그냥 튀어나오고 다.
맞아.
있거나 아니면은 몇 번 쓰다 보면 물러지거든요.
맞아요.
네, 근데 이거는 전혀 그럴 것 같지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빵꾸도 원래 되게 잘 나잖아요.
네, 맞아.
근데 이 제일 빵꾸 많이 나는 데가 이 많이 핀이랑 마찰되는 부분인데 여기가 되게 신경 쓴 게 느껴져요.
닿는, 네.
재질이 달라지는 게.
확실히 대표님이 만드실 때 많이 고민하시고 본인이 쓴다고 생각하시고 만드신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다 강사님들이 만드신 제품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 다 신경 쓰신 게 느껴집니다.
네. 그리고 여긴 나와 있지 않지만 제가 또 써본 제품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뭐죠?
바로 브랑키아 V예요.
아! V! 강사님들의 필수품.
맞아요. 강사님들의 필수품 V잖아요. 제가 강사 되고 나서 지인분들한테 V를 선물 받았어요. 이번에 스포엑스에서.
오.
근데 브랜드들 많이 돌아다녀 보다가 이번에 처음으로 브랑키아 V가 나왔다고 해서 딱 봤는데 일단 너무 예쁜 거예요.
네.
색상도 세 가지인데 오렌지 색깔, 노란 색깔, 하얀 색깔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저는 오렌지색을 구매하긴 했는데
오렌지색 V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저도요. 대부분 살짝 파랑색, 아니면 하얀색 이렇게만 있는데 오렌지색은 처음 봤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 너무 견고해요. 단단하고 그리고 3.2kg의 가벼운 중량으로 어디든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되게 편하고 바다에서 던지거나 아니면은 바다 갈 때 그 부이를 들고 다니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무게가 가볍다고 해서 되게 그러면 안에 짐 같은 거 넣으면은 찢어지거나 아니면은 바람 빠지거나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밑에 그물망 같이 이렇게 또 설치가 돼 있거든요. 근데 100m에 로프가 그 줄 로프 있잖아요. 그게 들어가도 뒤집어지거나 망가지거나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되게 튼튼하게 만들어졌나 보네요.
맞아요, 맞아요. 그 부이도 부이지만 일단 저희 하강 라인 줄 있잖아요. 저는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아, 세트로 같이 있나요?
그냥 세트로 있진 않은데 부이 따로, 카라비너 따로, 그 라인 따로, 네, 이렇게 구매가 가능한데 일단 브랑키아 라인 로프는 11mm로 가장 하강하거나 상승할 때 잡기 되게 편한, 네, 그런 딱 11mm로 만드셨다고 해요.
로프 따로? 네. 맞아요. 이게 손이 불어 있다 보니까 조금만 이렇게 스치면 다치기 쉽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로프가 진짜 좀 이렇게 부드러운지 그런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따가워요. 제가 매장에서 만져봤거든요. 너무 부드럽더라고요. 진짜 강아지 털 만지는 것처럼.
강아지 털 같았나요?
네, 촥촥촥촥 손에 감기더라고요.
아, 손이 막 갔나요?
맞아, 이렇게 가요. 자꾸 잡고 싶고 막.
막 이랬어요?
맞아요, 그랬어요. <laughs> 그리고 색상도 다양해요. 세 가지 로프가 세 가지 색상도 있어요.
아, 로프도요?
네.
반짝반짝거리는 로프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반짝반짝거리는 게 어떤 거냐면은 라인별로 빛의 반사에 따라서 되게 각도별로 빛나거든요.
오. 아, 진짜요?
네, 맞아요, 맞아요.
로프가?
근데 우리가 이제 울릉도나 아니면은 좀 우리나라 동해 쪽이나 아니면 조금 어두운 바다를 가거나 그럴 때 하강하다 보면 되게 어두워져요. 그래서 심적으로 되게 불안할 수도 있고 좀 버디가 봐도 불안할 수 있는데 그건 라인줄이 조금 반짝반짝거리다 보니까 육안으로 확인이 가능해요.
너무 좋다. 뭔가 이 야광 넥 웨이트도 그렇고 깊은 바다에서 좀 더 사용하기 좋게 그런 것까지 다 신경 써서 만드신 게 다 느껴지네요.
맞아요. 맞아요.
써보고 싶은 제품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저는 일단 제가 요새 인도어 트레이닝에 되게 푹 빠졌거든요.
네.
그래서 1.5mm짜리 전신 수트를 입어보고 싶어요.
아, 1.5mm가 있어요?
네, 1.5mm가 또 있더라고요. 또 대부분 수트라고 하면은 3mm, 2mm, 5mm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인도어 트레이닝 할 때는 거의 1.5mm를 많이들 입으시거든요. 부력이 세면 안 되기 때문에 1.5mm 많이들 입으시는데 요새 또 브랑키아 제품들 되게 많이 입으시더라고요.
인도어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이요?
맞아요. 인도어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도 쓰시고 수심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도 많이 착용들 하시는데 저는 인도어도 그렇고 수심도 그렇고 같이 착용 너무 하고 싶어요. 색깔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브랑키아 슈트는 그 로고가 여기에 있더라고요. 이 소매 절개 라인에 이렇게 사선으로 브랑키아 이렇게 있는데 저는 그게 뭔가 좀 깐지 같았어요.
요렇게 사선으로? 네. 맞아요.
저는 그런 스몰 로고를 좀 좋아해가지고 가운데 이렇게 빡 있는 것보다 이런 스몰 로고를 좀 선호하는 편인데 그게 뭔가 좀 깐지가 나 보였어요.
네. 힙해요.
네, 힙했어요.
맞아요.
그래서 브랑키아 슈트 그게 좀 포인트인 것 같고, 그리고 롤러백도 이번에 새로 나왔고
저 그거 진짜 너무 사고 싶었잖아요.
엄청 가벼웠죠.
너무 예뻐. 그리고 제가 또 블랙 성애잖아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가볍고 되게 많이 들어가고.
맞아요. 그래서 이게 옆에가 넓으니까 뭔가를 많이 넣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무게 자체도 가볍고 바퀴도 튼튼하고.
맞아요.
그래서
그리고 그 바퀴에 너무 감동받았어요. 대부분 롤러백들은 이렇게 밀면은 잘 안 밀리고 살짝 각도를 이렇게 줘야지 밀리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근데 그거는 이렇게 밀든 이렇게 밀든 되게 잘 굴러가고 요리조리 잘 굴러가더라고요.
맞아요.
요리조리.
그래서 좀 그런 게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너무 가볍게 잘 나와서 여성분들도 잘 가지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가볍게 나왔어요.
네. 끌고 다니기.
다른
맞아요.
맞아요.
롤러백은 진짜 너무 무거워서 저희가 이제 위탁 수화물 보내다 보면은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요.
맞아요.
맞아요.
캐리어 자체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서 조금 맞추기가 힘들었는데 그거는 확실히 적어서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이슬쌤의 앞으로의 방향성은 뭔가요?
갑자기 내 방향성이요? 저는 요새 열심히 이제 프리다이빙 공부 같은 거 지식 공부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교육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얼마 안 된 강사다 보니까 열정도 엄청 넘치고 하는데, 저는 이 열정이 너무 과하지 않게 좀 중화시키면서 오래 가고 싶더라고요.
맞아요.
아무래도 제가 수영 선수도 오래 했었고 물에서 하는 관련된 걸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물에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펀다이빙도 하고 이제 저만의 트레이닝도 하고 선수 생활도 인도어 트레이닝 열심히 해서 하고 싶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이제 프리다이빙을 시작하는 분들에게 지식을 공유하고 싶어요.
어떻게 다이빙 처음에 입문을 하는 거지? 누구한테 배워야 되지? 하시는 분들 이슬쌤한테 연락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인스타 주소 여기 띄워드릴게요. 여기.
네, 좋습니다. 여기 띄워주세요.
<laughs> 네. 그래서 참고해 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혼자 설명을 드리는 것보다 강사님과 함께 더 설명을 드리면 전문적인 프리다이빙 지식을 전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모셨는데 어떻게 좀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이슬쌤과 슌글방글도 사랑해주시고 브랑키아도 사랑해주세요.
<laughs>
그리고 프리다이빙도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다들 안따 질따 해요.
안따 질따. 우. 안녕. <laughs>